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시민의 불편을 직접 해결했던 현장의 모든 순간들이죠. 작은 민원이라도 시민의 목소리를 듣고 그것들이 정책으로 연결될 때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으로 기억됩니다. 의정의 본질은 결국 시민의 삶에 있다는 사실을 새삼 다시 느꼈습니다. 특히 주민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도로가 개통되고 교통망 확충과 주민 의견들이 반영되어 추진되는 등 도시의 변화가 현실로 이어질 때 가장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. 저는 늘 소통과 조정의 리더십, 그런 것을 중심에 두고 활동해 왔습니다. 행정의 관성을 넘어서 시민 중심의 실천적 행정을 이루기 위해 현장을 직접 찾고 듣고 또 행동하는 그런 의정 활동을 이어왔습니다. 우리 남양주 도시의 성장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시민의 삶의 질이라는 신념으로 모든 정책의 출발점과 끝을 시민에게 두고 있습니다. 올해 2026년은 남양주가 100만 메가시티로 도약하는 해입니다. 저는 다산 정약용 선생의 이용후생 정신을 가슴에 새기고 시민 한 분 한 분의 삶이 더 나아지도록 현장 중심의 행정을 이어갈 것을 약속드립니다. 교통의 불편을 줄이고 일상 속 안전과 편의는 더하고 일자리, 주거, 복지의 균형 있는 성장을 위해 실질적인 변화를 만들어 가겠습니다. 말이 아닌 결과로 보답하겠습니다. 더 살고 싶은 도시 남양주, 내일이 기대되는 남양주를 위해 시민 여러분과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.